자, 칠월 삼일 댁끼리 검색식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는 매일매일은 좀 그렇고 한 이틀에 한 번꼴, 이게 주 한 삼 회 정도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오늘도 어, 지옥 탈출이랑 자, 부메랑 검색식 쪽에서 집중해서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부 종목이 뭐 갑자기 뛰기 시작을 했죠. 어, 형지 형제들이 오늘 아침에 좀 많이 날뛰었고요. 자, 일단은 자, 순서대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일철강 일단 매수 포인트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일 번 돌파하고 이 번 돌파했죠. 이 번 돌파했을 때, 이 번 돌파했을 때, 어, 일 번 라인이 추세를 돌리지를 못했죠. 아직, 아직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추세를 돌파해서 한 이, 삼 봉 정도 본다 했습니다. 돌린다고 하고 바로 돌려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 삼 봉이면은 요 범주에서 살 수가 있을 겁니다. 요 범주에서, 자, 이렇게 요 범주에서 매수를 했으면은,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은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자, 이런 걸 볼 때는 항상 체크를 해가지고 얘가 올라갈 만한 자리를 그때그때 빨리빨리 체크를 하셔야 돼요. 체크를 해보면은 기본적으로 일 차 한번 여기, 그 다음에는 이 전날에 상단꼬리 둘 중이 되겠죠. 아니면은 이전에 여기 고점을 돌파해서 지지를 하는가도 볼 수 있겠고, 요거는 지지 목적이 강하고요. 위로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수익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형지 아이에스. 형지는 아침에 너무 급하게 뛰어가지고 매매하기가 조금 애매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왜냐, 그나마 제가 여기다가 위에 저항대를 꺼놨기 때문에, 자, 여기서 돌파, 돌파해서 여기 일단은 요까지는 무조건 한번 이 힘 때문에 여기서 강하게 백만 주 이상씩 이백만 주 이상 끌어냈으니까 충분하게 이 저항대까지는 한번 밀어주겠지 해가지고 매수해서 일단은 여기서는 수익을 한번 챙겨 넣었어요. 어, 다 이 형지 종목을 다 하지는 못했고요. 그나마 어, 좀 제가 운영하기 편한 자리, 요 같은 경우에는 저항대가 얼마 안 남았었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돌리는 자리에서부터 요 얼마 안 남았잖아요. 뭐 그래도 얼마 안 남았어도 퍼센티지는 나오지만은 그래도 심리적인 안정감이 있는 쪽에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매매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어, 여기 자 일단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 에이치디 현대건설, 자 여기 급하게 떨어졌죠. 떨어졌고 여기서 일 번 라인, 이 번 라인, 일 번 라인 돌파 구간이 나오고, 자 일 번 라인 지지를 하면서 돌리고 있죠. 돌려서 자 이렇게 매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가지를 못했어요. 여기서 짧게 이렇게 한 이 퍼센트 정도 정도 수익을 내고 끝이 났습니다. 자, 여기 그 다음은 성지건설인데요. 자, 성지건설. 자, 여기 돌파하고 일 번, 이 번 라인 돌파하고 추세 돌렸죠. 돌렸고 전부 아래쪽도 전부 빨강이, 핑크는 뭐랄까 급매수 구간입니다. 매수의 양이 엄청나게 많다. 매수 영역에 거의 몰빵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일단은 이 저항대까지는 무조건 보고 간다 해가지고 매수를 하게 됐고, 이 저항대가 짧게 있으면은 못 들어가는 거죠. 자, 애프트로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를 보면은 이전에도 그랬지만은 여기 오늘은 성지나 이런 애 성, 뭐 성지건설이나 형지 종목들이 아침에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거든요. 강했는데 여기서 자 다른 거를 보면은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 번 라인과 이 번 라인이 동시에 같이 밀어 올리고 있죠. 근데 현대는 어떤가요? 자, 같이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죠. 여기서 돌리고 있을 구간에까지 아직 하락이고 돌렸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는 해도 크게 볼 수 있는 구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여기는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에서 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에서 왔을 때, 어, 이 번 라인이 추세를 잘 이루어야 되고, 아니면은 이 여기 저항대 있죠. 아니 여기는 이제 여기 돌파를 했으니까 여기 지지가 되죠. 파란 라인이. 이 지지를 라인에서 산다면은 수익 구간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좀 애매한 자리였다. 그리고 오늘은 형지 쪽에서 너무 밀려 가지고 조금 현대에는 큰 메리트가 없었습니다. 거래량이 다른 데서는 굉장히 많이 터졌거든요. 자, 여기도 보면요. 자, 여기 돌파하고 두 라인이 같이 바로 올리고 있죠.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는 보겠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요거는 완전한 눌림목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원래 하던 눌림목은 자, 이 일 번, 이 번 라인이 아래로 가야 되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파 구간을 만들어 갖고 올리는 건데, 요거는 약조정 후 바로 전일 종가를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터트려 버리는 패턴이기 때문에 요런 거는 어, 어느 정도 본인들의 실력이 쌓이기 전까지는 조금 조심은 해야 되는 패턴이 맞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어제 구간에 비해서 긴 하락은 아니잖아요. 긴 하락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자, 일 번 라인 돌파하고 이 번 라인 돌파. 그러면은 이, 이 구간이 짧아, 이 구간이 짧다면은 이 구간에서 일 번 라인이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 번 라인도 같이 상승을 하고 있어야지 얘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이 번 라인은 꺾이고 있죠. 돌리는 신용이라도 해줘야지 거기를, 거기에서 지지선을 잡게 되는데 지지선을 못 잡죠. 이러면 자, 서울리그도 아마 비슷한 상황이었을 건데 오늘 서울리그도 약간 비슷한 상황입니다. 자, 일 번 라인 돌렸는데 일 번 라인 돌렸는데 일 번 라인으로 친다면은 여기가 매수 구간이 돼야 되는데 아직 이 번 라인이 꼬를 받고 있습니다. 완전히. 뭐 하락은 할 수 있는데 최소한 돌리는 시그널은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 이 구간에서는 나오지를 못했다. 그러니까 매수 불가, 거래 불가라는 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인트론바이오. 이것도 좀 거리가 멀죠? 이렇게 그 이격이 자꾸 벌어지면은 안됩니다. 자, 여기는 그나마 조금 난, 조금 낫습니다. 자, 하락했죠? 하락하고 일 번 라인 돌파, 이 번 라인 돌파 할 때까지, 자, 저점 구간은 안 깨고 있습니다. 이 번 라인 돌파를 했을 때, 이 번 라인 돌파를 했을 때 일 번 라인도 추세를 돌렸죠. 그리고 자, 꺾이다가 하락하다가 약간의 시그널이 나왔죠. 자, 그러면 여기서 위에 저항대까지 보는 겁니다. 일 차 저항은 여기서 볼 수도 있겠고, 얘는 마지막까지 끝까지 꿀렁꿀렁 하면서 계속 올라갔습니다. 최종 십일 퍼센트 넘는 구간까지 올라갔네요. 자, 그 다음은 오텍입니다. 오텍은 시간을 제가 좀 봐야 되겠네. 아홉 시, 거의 열, 열 시 가까이에서 오텍이 시그널을 보였고요. 자, 여기가 신호 구간이었습니다. 여기 돌파, 여기가 돌파 구간이었고요. 일 번 라인 돌렸고, 자, 얘도 여기까지 급하락이다가 조금씩 브레이크를 잡고 있죠. 요거만 짧게 해도 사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옵니다. 요게 지옥 탈출이고요. 자, 요거는 부메랑입니다. 부메랑은 좀 더 빨리빨리 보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볼게요. 자, 여기는 그 다음 저점이었고, 여기서 일 번 라인 돌파하고 이 번 라인 돌파했죠. 이 번 라인 돌파 후, 자, 구름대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여기서도 똑같이 한 번 더 나왔죠. 일 번, 이 번 돌파, 이 번 돌파. 자, 그 다음 디지피. 자, 디지피 아홉 시 땡 해가지고 불리고 돌파. 여기서는 돌파를 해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다시 한 번 더 돌파 나오고, 그리고 왜 그런가 하면은 본격적으로 상승할 때는 이 빨강 트리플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 구간은 아니죠. 여기도 아니고요. 거의 이 패턴이 먹힙니다, 실제적으로. 자, 여기 똑같이 하락을 했다가 하락을 했다가 세 개의 레드 존이 동시에 생길 구간, 이 구간에서 수익을 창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케이씨티씨, 케이씨티씨. 자, 여기도 자 보면 여기는 자, 일, 요 밑에 부메랑 라인까지 완벽하게 찍히고 일 번 돌파, 이 번 돌파, 그리고 일 번이 충분하게 여기서 돌리는 구간. 자, 구름대는 완전하게 통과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더 갔죠? 그런데 약 이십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씨엑스아이. 이거는 제가 좀 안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이게 한호가예요. 한호가, 한호가, 한호가. 자, 에르코스. 자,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 저는 이겁니다. 그 전날 구름대에서 오늘 이렇게 절벽처럼 떨어지는 구간, 여기서 자리를 잡는 구간에서 수익 구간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자, 이거는 빛과 전자. 조금 우하향의 그림이죠.
자, 이것도 완전한 폭포는 아니지만은, 자, 길게 내려오죠. 이렇게 지저분했을 경우에, 지저분했을 경우에 내가 그래도 이 종목을 해야 되겠다 한다면은 이때는 오 분봉을 보는 거죠. 이 번, 일 번 돌파 후에 일 번 라인, 일 번 라인 추세 상승 구간. 그러면은 이렇게 수익이 들어오는 겁니다. 자, 다음 팬택. 자, 일 번, 이 번 돌파. 이 번 돌파 후 여기서 추세가 완전하게 상승을 하죠. 이렇게 상승해서 수익을 내는 거고, 그 다음 사조동아원, 사조동아원 보편적으로 조금 피해야 할 패턴이 이겁니다. 장 초반에 거꾸로 돌았다가 내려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패턴상 재미가 그렇게 없습니다. 살짝 들은 거는 괜찮아요. 살짝, 살짝은 괜찮은데 이거 몸통에 배만큼, 몸통만큼의 상승은 아니고요. 코스템. 자, 요런 거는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일 번 라인 돌파, 이 번 라인 돌파, 돌파. 저 아까 전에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죠. 세 개의 레드 존. 여기가 되는 거죠. 이것도 한번 볼까요? 자, 이건, 아, 이거는 아니네. 폭격은 맞는데, 폭격은 맞는데, 너무 지저분합니다. 차트가. 너무 지저분해요. 오 분봉에서도 이렇게 날카로운 부분이 생기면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자, 급락은 맞는데 여기서부터 급락했죠? 차트가 급락해서 돌렸을 때 상승 구간은 나옵니다. 근데 너무 지저분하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하게 얘기해야 될 거는, 자, 이 검은색 존이죠. 얘네들이 추세가 살아야 됩니다. 또는 최소한 수평은 가야 돼요. 계속 흐르고 있죠. 이런 거는 주가도 똑같이 줄줄 흐른다.
이 종목이 여기 있는 종목 스물, 열일곱 종목, 열 종목, 스물일곱 종목이잖아요. 다 그래 못합니다. 이거 내가 딱 원하는 그림 있잖아요. 저희랑 항상 같이 보던 그런 패턴만 찾아서 매매하면 되는 거예요. 뭐 이런 거는 좋잖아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매매 포지션 잡는 거는 여기가 딱 레드 존이에요. 동시 레드 존. 과매도 구간에서 일단은 숨고르기 하면서 레드 존 띄우고, 자, 급매, 이제 매수 구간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 구간에서도 보면은, 자, 여기 동시 레드 존, 그리고 매수 구간 나오죠. 급매 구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딱 패턴을 짜놓고, 자, 여기서만 매도, 매수할 거야 정해놓고 그것만 지키면 돼요. 근데 그게 어렵다 하는 것도 압니다. 실시간적으로 차트 보면서 수급이 막 쏠려갖고 내가 매수하고자 하는 구간보다 일 퍼센트 올랐네, 더 올랐네, 따라가서 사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그랬습니다. 근데 기다리면은 그 자리는 다시 옵니다. 절대 그냥 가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금, 어, 칠월 삼일날 두 검색식 지옥 탈출과 부메랑 체크를 좀 해봤습니다. 뭐 어렵게 하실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포지션, 그 포지션에 왔을 때 매수하면은 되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여기 스물일곱 종목 중에서 다 거래 못 하잖아요. 기껏 해봤자 서너 종목이 답니다. 옥석을 골라야죠. 그게 하루에 두 시간 정도만 바싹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것도 보면 이쁜 그림, 그나마 괜찮은 그림이잖아요. 아니면 여기서, 자, 오 분봉으로 봐도, 자, 여기서 오 분봉으로 봐도 차트가 이뻐요. 자, 둘 다 돌파했죠? 차트 돌렸죠? 일 번 라인 돌렸잖아요. 이렇게 매수해도 되는 거예요.
여기 케이씨티씨 볼까요? 이것도 오 분 봉으로 봐도 좋잖아요. 여기서 돌파 후 이제 차도 돌릴 때, 그리고 이 저점을 안 깨면 안 깬다는 거, 이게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이거 오일선입니다. 일봉상의 오일선, 오일선을 돌파하려고 무던히 애쓰잖아요. 그러다가 자, 여기는 처음에 저점에서 들어 올릴 때 한번 급매수 구간이 나왔었고, 여기서 다시 들어 올릴 때 매수 핑크 나오잖아요. 똑같습니다. 여기 보면 형시도 똑같아요. 형시도 보면은 여기서 바로 아, 여기는 이제 일단 이 분봉을 봐야 되겠네. 자, 매수관 금, 어? 매수관이 나오는 거예요. 자, 포커스. 얘도 볼까요? 얘도 보면은 자, 급락 구간에서 일단 급매 구간에서 시, 시, 어, 시작 구간에서 이렇게 매수가 어차피 매수를 해야 되니까, 그 다음 조정, 그리고 핑크 나오고 나서 상승하죠. 다시 얘도 보면은 자, 여기서 원래는 정상적인 매수 구간, 그리고는 핑크 나오고 나서 얼마 안 있어 갖고 오르죠. 추세가 받쳐준 상태에서는 이런 방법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칠월 삼일 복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내일도 숨은 그림에서 자, 우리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